미국 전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새 정부의 관세 정책 발표 이후 예상대로 수입 제품에 대한 긴장감은 높아졌고 생활용품부터 가전제품, 심지어 간식류까지 관세 오르기 전에 사두자는 분위기가 사회 전반에 번지고 있어요. 그런데요, 참 이상한 일이 하나 있습니다. 유독 한 가지 제품에 대한 반응이 너무 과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매장을 돌며 그거 아직 있어요? 를 반복하고 인터넷 커뮤니티에선 관세 붙기 전에 빨리 사자는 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급기야 어떤 소비자들은 우리를 다 얼어 죽게 하려고 그 제품까지 관세를 때리냐? 라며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 제품은 중고 마켓에서 가격이 폭등했고 한 소비자는 관세 정책 때문에 똥값이 금값되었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왜 미국인들은 한국 때문에 열폭을 하고 분노를 표출하며 소리를 치고 있는 것일까요? 대체 무슨 사연인지 지금 바로 비디오를 재생해 보겠습니다. 잠깐 일 초밖에 안 걸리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비디오가 잘 돌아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네소타주 세인트폴에 사는 줄리아라고 합니다. 아마 이 지역 이름을 들어보신 분들은 많지 않겠죠. 미네소타는 미국 북부, 눈과 바람, 얼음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세 아이를 키우며 공립초등학교 도서관에서 보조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빠듯한 생활이지만 책 냄새와 아이들 눈빛 속에서 제 몫의 위안을 얻으며 살아가고 있어요. 그날은 일월 셋째 주 월요일이었습니다. 전날 밤부터 폭설 예보가 있었고 새벽에는 기온이 섭씨 영하 이십칠 도까지 떨어졌어요. 그런 날씨에는 바깥에 빨래를 널 생각조차 할 수 없죠. 미네소타에서는 건조기가 고장나면 삶 자체가 멈춰버리는 겁니다. 저희 가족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그날 밤 아이들 옷을 세탁하고 바로 건조기까지 돌려놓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보통은 세탁 후 바로 건조까지 돌리는 게 우리 집 루틴이에요. 그렇게 하면 다음 날 아침에는 따뜻하게 마른 옷을 꺼낼 수 있으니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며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세탁실 문을 열었을 때 차가운 공기와 함께 반기던 건 정지된 건조기였어요. 작동 중인 엘이디 불빛은 꺼져 있었고 안에 넣어둔 아이들 옷은 여전히 축축했습니다. 손으로 옷을 들어보니 냉기가 그대로 배어 있었고 미세하게 곰팡이 냄새도 스며들고 있었죠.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셋째는 밤새 토했어요. 속이 안 좋았는지 침대보, 수건, 아기 옷까지 몽땅 세탁했는데 지금은 다시 쓰지도 못하게 돼버렸죠. 둘째는 오늘 축구 연습이 있는 날이었고 유니폼을 반드시 챙겨야 했는데 그것도 여전히 젖은 상태로 구겨져 있었어요. 첫째는 피부가 민감해서 조금만 습하거나 냄새가 나도 옷을 못 입는 아이인데 입힐 수 있는 옷이 한 벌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새벽 다섯 시 전에 집을 나섰습니다. 그는 장거리 트럭 운전사예요. 동부지역까지도 화물을 싣고 다녀야 하는 날엔 며칠씩 집을 비우기도 하죠. 전화를 걸어 상황을 이야기하니 그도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결국 조용히 한마디 했어요. 줄스, 그 타이밍에 고장이 났다고? 이번 주엔 나 진짜 못 돌아가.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에 위로받기보다 더 외로워졌어요. 아이 셋을 챙기며 얼어붙은 빨래를 들고 세탁실을 오가는 일은 그날따라 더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세탁실 바닥에 주저앉아 축 늘어진 아기 셔츠를 손에 들고 한참을 있었습니다. 손끝으로 전해지는 축축한 촉감은 단순히 옷이 마르지 않았다는 불편함을 넘어서 우리 집의 리듬이 망가졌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했어요. 이젠 정말 바꿔야겠다. 이번엔 그냥 싼 게 아니라 정말 괜찮은 걸로. 그날 밤 아이들을 재운 뒤 저는 노트북을 켜고 가전제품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평소엔 남편이 이런 건 알아서 정리하는 편이지만 이번엔 제가 직접 고르고 싶었어요. 우리 집 일상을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을요. 솔직히 처음엔 미국 브랜드들부터 찾았습니다. 지이, 월풀, 메이테그, 에이에스도 빠르고 우리 집에도 익숙한 이름들이었죠. 그런데 제품 사양을 하나하나 비교하다 보니 계속 마음에 걸리는 브랜드들이 있더라고요. 삼성, 엘지, 낯설면서도 어딘가 믿음이 가는 이름이었습니다. 처음엔 의심도 했어요. 이거 그냥 광고용 아니야? 싶었지만 유튜브에서 주부들이 직접 리뷰하는 영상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섬유 손상이 거의 없어요. 아이 옷에 정전기가 안 생기니까 진짜 편해요. 스마트 센싱 기능 덕분에 과하게 돌리지 않아도 되고 전기세도 줄었어요. 어떤 한국인 엄마는 이 제품이 자기 가족을 살렸다고까지 표현하더군요. 뭐가 그렇게 대단하길래 싶었는데 리뷰를 보면 볼수록 제 마음이 자꾸 그쪽으로 기울어갔습니다. 특히 습도 감지형 자동 건조 기능은 늘 빨래 돌리는 타이밍을 놓치던 제게는 구세주처럼 느껴졌어요. 그 다음 날 눈이 무릎까지 차오른 길을 뚫고 저는 코스트코로 향했습니다. 엘지 건조기 세트를 보기 위해서요. 직원분이 말했어요. 이거 요즘 진짜 인기 많아요. 많이들 알아보세요. 그 말에 저는 미련 없이 결제했습니다. 배송까지는 일주일. 그 일주일이 어찌나 길게 느껴졌는지 몰라요. 설치날 남편은 우와, 이거 진짜 멋진데?
하며 박스 개봉부터 도와줬습니다. 아이보리색 외관, 세련된 터치 패널, 스택형 구조. 저희 집 세탁실이 처음으로 갤러리처럼 보이더군요. 첫 사용은 셋째 아기 옷, 부드러운 타월, 물기 잔뜩 머금은 내복을 넣고 돌렸고 삼십 분 뒤 기계는 멈췄고 문을 열자 따뜻하고 포근한 기운이 뺨을 스쳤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이지 전율을 느꼈어요. 이 기계는 그냥 가전이 아니구나. 이건 우리 가족의 숨구멍이다. 그날 밤 저는 그 감동을 조심스럽게 블로그에 적었습니다. 이 건조기는 우리 집의 시간과 평온을 다시 가져다 줬어요. 아이 옷에서 나는 냄새가 사라졌고 아침마다 옷 때문에 실랑이 하던 것도 없어졌죠. 저에게 이 제품은 그냥 건조기가 아니라 하루를 편안하게 해주는 동반자입니다. 원래는 조용히 묻힐 줄 알았던 그 글. 그런데 다음 날 아침부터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링크 좀 알 수 있을까요? 아이 셋인데 너무 공감돼요. 그 기능 설명 다시 써주실 수 있나요? 그렇게 줄리아님의 건조기 후기는 지역 커뮤니티에서 퍼지기 시작했고 그 순간부터 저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건조기 후기를 올리고 나서 며칠간 저의 블로그 알림은 좀처럼 조용해질 틈이 없었습니다. 줄리아님 건조기 모델명이 뭐라고 하셨죠? 설치할 때 전기 배선 따로 하셨어요? 건조 시간은 정확히 얼마나 걸리나요? 사람들은 마치 제가 전문가라도 된 듯 물어왔습니다. 저는 그저 고장난 가전 하나를 바꾸고 그 감동을 적었을 뿐인데요. 그런데 그 글이 누군가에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고 또 누군가에겐 용기를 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처음엔 좀 낯설고 두려웠지만 점점 기분이 좋아졌어요. 어떤 분은 댓글로 이렇게 남기기도 했습니다. 줄리아님 덕분에 저희 집에도 드디어 새 건조기가 들어왔어요. 아이들 옷을 바로바로 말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이었네요. 그렇게 블로그의 분위기는 바뀌어갔습니다. 평소엔 조용하던 저의 생활기록장이 이제는 제품 상담 게시판처럼 변해 있었고 사람들은 저에게 줄리아님, 혹시 티비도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라며 질문하기 시작했어요. 건조기 이야기 하나로 시작된 일이 이렇게까지 번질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한국산이면 믿고 산다고 말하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처음엔 단순한 감탄이었겠지만 그 감탄은 구매로 이어졌고 구매는 입소문으로 확산되었고 입소문은 곧 현상이 되었죠. 제가 또 하나의 글을 올렸던 건 아이 방에 놓아둔 엘지 공기청정기 때문이었어요. 작은 방이었지만 아이가 비염이 심해서 늘 코를 훌쩍이던 게 걱정이었는데 새 제품을 들여온 후 확실히 증상이 줄어들었거든요. 저는 예전처럼 담담하게 아이에게 조금 숨쉬기 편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었다고만 적었어요. 그런데 또 수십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줄리아님, 그 제품은 어디에서 사셨어요? 혹시 삼성 모니터도 써보셨어요?
재택근무용으로 괜찮을지 고민 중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그때부터는 사람들이 저를 동네 가전 전문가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우리 동네 맘카페에서는 줄리아의 추천 리스트를 따로 파일로 정리해 돌려보는 분들도 있었죠. 그 파일 제목이 뭔지 아세요? 코리아 줄리아. 티비는 삼성, 청소기는 엘지 코드제로, 스타일러, 의류 건조기, 공기청정기까지. 미국 사람들의 눈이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한국산 가전에 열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코스트코, 베스트바이, 타겟 같은 대형 매장에서 한국산 가전 제품을 묶어 스페셜 패키지로 구성한 광고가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광고 문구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죠. 당신이 몰랐던 프리미엄, 당신의 일상을 바꿔줄 진짜 선택, 한국에서 만들고 당신의 삶에서 검증된 제품. 그 문구를 처음 본 순간 저는 한동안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어요. 이제 이건 단순히 내가 쓴 후기 때문이 아니구나. 한국산 가전이 진짜로 미국의 일상 속으로 들어오고 있구나. 하지만 그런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아이들 숙제를 도와주고 있던 중 남편이 뉴스를 틀었습니다. 티비 화면 속에는 단호한 표정의 백악관 대변인이 서 있었고 자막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미국 정부, 한국산 프리미엄 가전제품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예고, 무역 불균형 해소 위한 긴급 조치. 순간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남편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건 우리 그 건조기 브랜드도 포함되는 거 아니야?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바로 그 브랜드들이었어요. 제가 글을 썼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 지금 전국의 대형 유통망에서 팔리고 있는 그 제품들. 다음 날 아침 블로그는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줄리아님, 지금이라도 사는 게 나을까요? 오늘 매장 갔더니 품절이라고 하던데 진짜예요? 혹시 중고라도 알아봐야 할까요? 심지어 어떤 분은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습니다. 줄리아님이 처음에 추천해 주셨을 때 살걸 그랬어요. 지금은 가격이 올라서 망설이다 놓쳤네요. 관세 정말 갈아 마시고 싶네요. 이젠 너무 늦었나 봐요. 그 말을 읽는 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원했던 건 그저 좋은 제품을 공유하고 싶다는 마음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누군가에겐 그게 기회였고 지금은 손닿지 않는 과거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블로그에 새 글을 올렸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바뀌고 있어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우리가 어떤 삶을 원하느냐는 질문이겠죠. 저는 여전히 내 가족이 조금 더 따뜻하고 평온하길 바랍니다. 그 바람이 어떤 선택으로 이어졌는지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 글은 다시 한번 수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었고 블로그에는 이렇게 검색어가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관세 전에 살 수 있는 마지막 한국산 제품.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건조기 하나가 시작이었지만 그건 하나의 문화이자 선택이 되었고 결국엔 미국 사람들이 한국산이라는 단어에 반응하기 시작한 거라고. 그리고 그 중심에 제가 있었다는 사실이 어쩌면 조금 뿌듯했습니다. 뉴스에 관세 소식이 나오고 제 블로그에 몰린 방문자가 하루 만에 십만 명을 넘겼다는 알림을 받았을 때 처음 든 생각은 기쁨도 놀라움도 아닌 혼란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제 일상을 나누고 싶었을 뿐인데 지금은 누군가의 소비를 결정짓는 사람처럼 여겨지고 있었어요. 아니, 어쩌면 소비 이상 어떤 흐름의 기폭제로 보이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줄리아, 인터뷰 요청이 왔어요. 학교 도서관에서 일하는 동료 선생님이 제게 말을 걸었을 때 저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보여준 메일에는 정말 지역 뉴스 방송국 기자의 이름과 연락처가 적혀 있었어요. 당신 블로그 글이 커뮤니티 전체를 바꿔놨다는 이야기 알고 있죠? 요즘 베스트바이랑 코스트코에서는 줄리아 추천 제품이란 이름으로 사람들이 찾아와요. 그 말에 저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건조기를 시작으로 공기청정기, 로봇청소기, 스타일러, 그리고 최근에는 삼성 모니터까지. 처음엔 몇몇 댓글이었고 이후엔 맘카페, 지역 커뮤니티, 그리고 이젠 전국 뉴스까지. 며칠 전엔 한 가족이 세 명이 함께 매장을 방문해 제 블로그를 열어 보여주며 줄리아가 추천한 거 여기 있나요? 라고 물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상하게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나 하나의 선택이 이렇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었나? 남편은 여전히 담담했습니다. 잘한 일이야. 다들 필요한 걸 미리 챙길 수 있었던 거니까. 그 말에 고개는 끄덕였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어요. 사람들이 저를 신뢰해주고 제가 전한 정보로 도움이 되었다면 그건 분명 기쁜 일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 급격한 변화가 누군가에겐 압박감 혹은 지출의 부담으로 다가왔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불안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코리아 가전, 전국 품절 사태 시민들 미리 샀어야 했다. 아우성. 뉴스 헤드라인에서 제 블로그 이름이 실명으로 언급되기 시작했고 줄리아 씨가 처음 올린 글 이후 이 제품의 재고는 빠르게 소진되었다는 설명이 붙었습니다. 인터뷰 요청도 연달아 들어왔어요. 줄리아 씨, 지금의 이 현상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단순 후기였다고 하셨지만 이 열풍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블로그를 닫고 그 글을 삭제하고 그냥 예전처럼 조용히 살고 싶다는 마음이 순간적으로 들 정도로요. 어느 날엔 아이 셋을 데리고 마트에 갔는데 낯선 여성 두 명이 다가와 제 어깨를 툭 치며 말했어요. 줄리아 맞죠?
그 건조기 후기 올린 사람? 우리 가족은 그 덕분에 관세 전에 겨우 샀어요. 정말 감사해요. 그 말에 저는 감사하다는 말씀 들을 만큼 한 건 없어요라고 말했지만 그녀들은 진심 어린 눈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 덕분에 우리 엄마가 겨울에도 빨래 걱정 안 해요. 그건 우리 가족에겐 꽤 큰 일이에요. 그 순간 저는 다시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내가 한 일이 정말 도움이 되었을까? 아니면 이건 일종의 소비 조장일까? 그날 밤 저는 노트북을 열고 수많은 댓글을 천천히 다시 읽었습니다. 물론 모두가 감동적이진 않았습니다. 이런 후기 때문에 괜히 충동구매했다. 관세 전에 산 사람들만 이득 보는 구조가 불공정하다는 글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줄리아는 한국 가전회사랑 짰다는 음모론까지 썼습니다. 처음엔 웃고 넘기려 했어요. 그런데 댓글 하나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우리 엄마는 작년에 돌아가셨고 나는 요즘도 그분이 쓰시던 건조기를 그대로 써요. 줄리아님 후기 보고 새로 바꿔볼까 했는데 이미 품절이더라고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엄마 생각하며 바꿨을 텐데요. 그 글을 읽고 저는 울었습니다. 인터넷 너머 어딘가에 제품 하나를 통해 마음을 기리고 싶었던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이 너무도 선명하게 다가왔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블로그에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 제 글이 누군가에겐 기회였고 또 누군가에겐 아쉬움이었다는 걸 압니다. 저는 전문가도 광고인도 아니지만 누군가의 일상의 작은 변화가 되었기를 바랐어요. 오늘도 세탁실에서 작은 온기를 느끼며 그 마음을 전합니다. 그 글엔 이전과는 다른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줄리아님, 당신의 글 덕분에 우리 가족은 더 따뜻해졌어요. 누가 뭐래도 당신은 우리 동네의 용기예요. 당신이 쓴 건 후기였지만 우리에겐 그게 희망이었어요. 나는 그제야 조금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내가 한 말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어도 진심은 전해질 수 있다는 걸 믿게 되었으니까요. 관세가 실제로 시행되던 날 아침, 눈이 얕게 내려 세인트폴의 거리들은 하얀 이불을 덮은 듯 고요했습니다. 그런데 동네 대형마트 앞에는 평소와 다른 풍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전날 밤부터 매장 앞에 진을 친 사람들이 이른 새벽 개장을 기다리며 눈을 털어내고 커피를 나누어 마시고 있었죠. 몇몇은 서로 처음 보는 사이였지만 이야기 주제는 같았습니다. 혹시 줄리아의 블로그 보셨어요? 그 건조기 후기 쓴 분이죠? 덕분에 저도 알아봤어요. 그날 뉴스는 이 상황을 사재기 열풍이라고 표현했지만 저에게는 그보다 더 따뜻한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움직였다는 사실, 그 이유가 누군가의 삶을 더 편하게 만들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 정말 감동이었거든요. 관세로 인해 가격은 확실히 올랐습니다. 한국산 프리미엄 가전 대부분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했고 일시 품절 상태가 장기화된 제품도 많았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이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제게는 더 큰 울림이었습니다. 블로그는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처럼 제품 이야기를 자주 쓰진 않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찾아오고 글을 읽고 조용히 댓글을 남깁니다. 요즘엔 가끔 이웃들과 함께 모여 블로그 오프라인 모임도 열고 있어요. 다들 한 번쯤 제 글을 읽은 사람들인데 이제는 아이들 이야기, 남편의 취미, 최근 본 드라마 이야기 같은 평범한 일상들을 나누죠. 그중 몇 분은 여전히 새 가전 이야기를 궁금해하지만 대부분은 말합니다. 줄리아님 글 보면 이상하게 위로가 돼요. 꼭 건조기 얘기 아니어도요. 사람들이 저에게 바라는 게 단지 정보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순간 저도 조금씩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젠 뭔가를 추천할 때에도 더 조심스러워지고 동시에 더 솔직해지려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 일상에서 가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먼저 던지게 되었죠. 남편도 요즘엔 종종 웃으며 말합니다. 이젠 당신이 우리 동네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됐더라니까. 줄리아가 추천했다는 이유로 가전을 사는 시대가 오다니. 아이들도 이제는 블로그를 궁금해하고 제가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만 들려도 몰래 옆에 와 앉곤 해요. 첫째는 가끔 제게 이렇게 묻습니다. 엄마, 다음엔 무슨 이야기 쓸 거야? 그 질문이 너무 소중해서 저는 늘 정성껏 대답하려 합니다. 음, 오늘은 우리가 같이 만든 핫초코 이야기 써볼까? 하루는 셋째가 제 노트북을 가리키며 묻더군요. 엄마, 이거 하면 사람들이 좋아해? 저는 대답했습니다. 꼭 좋아하지 않아도 괜찮아. 엄마는 그냥 우리가 겪은 일을 잊지 않으려고 쓰는 거야. 그 말에 셋째는 고개를 갸웃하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럼 엄마는 우리 기억을 지켜주는 사람이구나. 그 말에 눈물이 날 뻔했어요. 아이들은 때때로 어른보다 더 깊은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곤 하죠. 얼마 전 블로그에 처음 올렸던 건조기 후기 글을 다시 읽었습니다. 정말 평범한 글이었어요. 겨울 아침, 젖은 옷, 축축한 기저귀, 그리고 조용히 돌아가는 따뜻한 바람. 그 글이 수십만 명의 공감을 사고 소비를 이끌고 정책 뉴스와 함께 방송 자막에 올라가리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죠. 그저 그날 제 마음을 움직였던 한순간의 기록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지금도 종종 누군가 저를 알아보고 말을 건넵니다. 혹시 줄리아 맞으세요? 그 후기 쓰신. 그럴 땐 전 예전처럼 당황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웃고 이렇게 대답하죠. 네, 맞아요. 그냥 건조기 하나 돌려봤을 뿐인데 그게 조금 따뜻했나 봐요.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 온기 우리 집에도 도착했어요. 그렇게 저는 오늘도 아이들의 옷을 개고 남편의 셔츠를 널고 노트북을 켜고 우리 가족의 소소한 하루를 또 기록합니다. 세상이 커다란 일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걸, 작은 후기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저는 이제 조금 알게 되었어요. 좋은 것을 나누는 일이 꼭 거창할 필요는 없다는 걸요. 가끔은 따뜻한 바람 하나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 감동 비디오의 마지막을 장식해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비디오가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엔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